벚꽃이
벚꽃이야. 만발했네.
벚꽃이 싹 폈네, 세상에.
그죠? 예쁘다.
와, 아랫동네는
추워 죽겠는데 우리는.
벚꽃이 폈어요. 얘들아, 괜찮았어? 아이고, 우리 애기들. 아니, 멀미도 하나도 안 하고 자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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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고, 아이고, 도동이가 차가 흔들리니까.
응. 도동이는 안동으로 가죠? 좀만 참자. 같이 들어. 이거!
어비리가 들어줘. 내가 옆에 엄폐를 찍어줄게.
안 해. 같이 들어, 빨리. 우리는 저 언덕을 헤쳐나가야 돼.
이쁘다. 나 사진 한 장 찍어주면 안 돼?
예뻐, 정말.
아, 한번 찍어줘. 이뻐?
예뻐.
이뻐?
가만히 서 있어봐. 이따 내가 캡처 하나 할게.
됐어?
됐어?
예쁘다. 예쁘다.
와, 여기는 완전히 봄이 와버렸네, 이쪽은. 그쵸?
뒤에 들어봐.
그치? 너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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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올라가야 되는구나. 네, 거칠어지는 숨소리 시작됐구나. 촬영을 끝내자, 일단.
무서워요.
좀 더 올라갈까요? 애들이 다 분산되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좀 입질하고 좀 적응력이 필요한 애들은 처음 오면 일단 보호면서 뒤에 적응을 일단 하거든요.
네. 네네네네.
왜냐면
와, 이 벚꽃 터널이네, 완전. 와, 예뻐라.
어이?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아이고, 힘들어.
예, 라파엘로
라파엘!
오!
라파엘! 라파엘!
나라
나봉아!
네, 사람 보여요.
라파엘!
라파엘!
예.
나봉아, 엄마, 엄마.
땅콩이가 원체.
간식도 받아 먹고.
그래요?
예.
나봉아, 오야, 오야.
입질은 없었어.
나봉아, 오야. 무서웠어. 아파해.
라파엘!
<laughs> 그죠?
얘는 뭐 워낙 잘 먹고. 자, 이거 앉아.
아, 꼬리 흔드는 거 봐. <laughs>
옳지. 잘 먹어. 먹어.
<laughs> 나봉아, 아이고, 일로 와봐.
라파엘!
나봉아.
남콩이가 이걸 좋아해요. 추루 간식 좋아해요.
<laughs> 추루랑이 좋아해?
응, 진짜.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앉아.
아이고.
추루를 제일 좋아하는 거야?
추루.
네네.
아이고, 좋아하네. <laughs> 잘 먹네.
라파엘도 왔어요? 응.
라파엘 다른 아이들이랑 같이 싸우는 거 이런 거.
네네, 그래요.
혹시나 싸울 것 같아서
네.
네.
지금은 좀 분리하고 있어요. 혹시나.
이거 괜찮다.
응.
한 번에 그래, 한 번에.
한 번, 갑자기.
딱, 갑자기.
그럴 수 있어요. 제 산악계라서 원래. 얘가 에어델테리어 경향 같은데.
아파해.
라파엘?
<laughs>
응.
아파해.
아직까지는 뭐 입질은 없던데 할 수 있어서. 라파엘?
나봉이 좋아졌네. 뭐냐.
네, 남콩이 많이 좋아졌어요. 극소심에 의자 밑에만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아파해, 아파해. 아파해.
<laughs> 아, 콩아. 괜찮아. 아니, 다행이다, 아가. 아유, 다행이다, 우리 애기.
아, 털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한 번은 다 벗겨졌어요.
<laughs> 지금 털갈이 시대. <laughs> 지금도 됐어요?
지금도 있어요, 근데.
오케이. 어이야, 어이야. 교수님, 쟤 꺼내야 되는데, 어떻게.
아, 예, 꺼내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니. 교수님, 무서워요.
무릎에
안 돼, 안 돼.
아, 꺼내. 예?
개 농장에서 아기 때부터 자라갖고, 지금 15소 들어온 지 7개월 됐어요.
아, 아.
그 철장 안에서만 살았어요.
오래됐는데?
그러니까 사람하고 교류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오래됐는데.
다른 아이들하고도 교류가 없고.
나이는 어려요, 아직.
그렇게 물 것 같진 않은데.
많이 물었대요.
물었대요?
네.
아, 진짜요? 물면 할 수 없죠.
어메, 어메, 어메. 안 돼, 여기 있어. 무서워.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쫄았어, 지금.
나와.
완전 쫄았어.
이리 와, 이리 와. 나와. 이리 와봐. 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톰, 이리 와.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시간을 주자, 조금. 그치?
이리 와봐, 톰.
아이고, 뭐 얘들을 구실을 많이 하셨네요. 정읍 애들도 보려고, 마하고 애들도 보려고.
아.
그래서 정읍 내가 말씀하시는데 어떤 그 우리 봉지 여기 맡기신 선생님인데
네네. 현미 씨요?
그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이게 받을 수는 있는데 우리한테 던지고 가면 안 된다고. 아우, 일곱, 넷.
나올 생각이 없는데 주저앉았어.
무서운가 봐요.
응.
아까도 안 나올라 했잖아요.
네.
케이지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애기가.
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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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괜찮아요. 물리면 말죠.
안 돼. 아가.
맨날 물리는 일이라서.
완전 당황했어, 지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괜찮아요. 다시 들어갔어요? 네.
아니야.
이거 이제 저희는 혹시나 탈출할까봐 항상 문단속 철저하게.
네네.
아가, 오야. 톰이야, 톰. 이름이 처음 생겼어. 네 이름 톰. 이리 와봐.
톰.
이렇게 나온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7개월 동안. 오야, 이리 와봐.
그러니까 무서울 수 있죠.
아이고, 조그만 하네요.
톰이. 좀 작네.
똥 좀 싸야겠다.
아,
<laughs> 그 와중에 간식!
야, 너 진짜 너무 웃긴다.
야!
다른 사람도 있는데.
야, 너 너무 웃긴다.
컴, 컴, 컴.
던져줘봐, 이렇게 여기.
아니, 좀 뿌려주면 돼. 사람이 좀 피해주고.
응, 그래, 좀 피해, 뒤로 가.
목욕도 엄청 잘하는데.
어? 웬일이야?
배고팠나 보다.
네. 돈 맞죠? 오늘 이동한다고. 뭐야.
기둥이 좀 짧은 게 저기 뭐 프렌치 불독 저 개가 예, 피가 좀
좀 섞인 것 같아.
아이고, 쉬한다, 쟤.
섞인 것 같아요. 동시에 막 먹으면서 쉬더라고.
되게 착하네. 숨어있다가, 아, 저기, 캔넬 안에다가.
진도피가 있으니까 그렇죠. 놔두시면 돼요. 제 닦으면 되거든요.
그래, 가지 마, 괜히 해.
예. 닦는 게 따로 있어, 저희가. 밀대로.
아, 그래요?
좀 이따 닦을게요.
좀 먹게 냅두자.
아이고, 기특해라.
<laughs>
처음이야. 그 개농장에서 있다가, 시보호소에서 좁은 철장에서 정말 12개월 동안 있다가 처음 나왔어요.
예.
안락사 명단에 있었던 애가 응.
꼬리가 좀 짧네요. 중성화는 다 되어 있죠.
네, 중성화 다 되어 있어요. 지금 네 아이 다 중성화 다 하고 지금 사상충 주사 맞고 조치한 거.
그 중성화 언제 했어요?
지금 한지 한 2주일?
얼마 안 됐네요. 남자아이인가요?
남자아이.
열심히 먹네.
어.
좀 맛있는 사료이긴 한데,
<laughs> 그래서 그런가 봐.
그런 거야?
지금
톰.
고급 사료이긴 한데,
여기가 어딘지, 응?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바나나, 바나나. 다른 아이들하고 상황은 잘 모르겠네요.
잘 몰라요.
잘 못 지낸, 있은 적이 없대요.
있은 적이 없어.
아기 때는 같이 있다가 7개월 동안 다 따로따로 있었으니까.
그래도 와서 좀 먹는 애들은 드문데.
그럼 가능성이 많겠죠?
가능성이
겁이 너무 많으면 못 먹거든요, 무서워서. 이 상황 자체가 무서우니까.
어,
겁이 또 없는 것도 아닌데 무서워서 안 나오고 보면
웬일이니?
웬일이니? 다 먹어. 돌아다니면서 지금.
<laughs> 다 주워 먹었어. 저기 있잖아. 뭐야.
코를 더 의지를 하는가 봐요.
음, 네.
그렇죠. 눈으로 찾는 게 아니라 원래 눈으로 찾거든요.
음,
먼저 코로 찾아요.
음.
코로.
웃긴다, 얘.
이거 가까이 왔어. 내가 할게. 어?
뭘
받아 먹겠는데.
응. 오, <laughs> 깨끗이 먹었어.
응가할 것 같다, 느낌이.
다 먹고 이제.
이리 와,
야, 그게 가능성 있다.
벌써 벌써.
아유, 가능성 있어야죠, 그냥. 가능성 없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머, 어머, 어머,
자,
지금 물려요.
응, 자, 먹어. 맛이 좀 틀릴 거야. 응. 그렇지.
어메. 이게 무슨 일이야?
자, 먹어. 자, 조절이 안 돼.
안 닿겠다고.
그래도 이렇게 와서 받아먹는 애들이 드물거든요. 자,
어머, 어머, 얘 가능성 있다.
자, 나가라.
어머, 이렇게 가까이서.
배고팠나 보다.
아이고.
어머, 세상에.
그래, 이거는.
얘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매력 있다, 얘가.
아이고.
이게 와서 첫날부터 참 <laughs> 이렇게 드문데.
아이고.
이렇게 먹는 아이들 없는데. 배가 고프고, 지금.
다행이다. 세상에, 아가.
그러게, 너무 낯설어서 이런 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이게 믹스 아이다 보니까 그쪽 계열 애들이 식탐이 있거든요.
음,
사실 둘 다 계열 애들이 식탐이 있어서 잘 먹는 것 같아요.
아가, 아가. 해외 입양 가자.
가능성 있다. 우리 톰, 톰, 열심히 해.
괜찮아요. 먹는 거 먹을 거야.
맞았어요.
다 먹었죠. <laughs> 톰, 잘 지내?
좀 역가가 아직까지 형성된, 뭐 보호소에 있었으면 괜찮다? 보호소에 있으면서 살아있으면은 괜찮겠어. <laughs> 7개월 동안 살아있으면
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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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
그니까요. 이리 와봐. 토마.
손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하고.
<laughs> 간다.
뭐 할 때
네. <laughs> 안녕, 톰.
애들이 아마 또 손으로 맞기도 하고 그래서.
소양 무서워요.
아, 가자, 우리 또.
아, 가자.
엄마, 벌 봐. 벌이 너무 많아.
벌 괜찮아. 벌은 꽃에만 신경을 쓰기 때문에
엄마! 나도 꽃이야. 벌이 너무 많아.
신경을 하나도 안 써. 잠깐만, 이거 꽃 뭐야?
벚꽃 아니야?
냄새가 너무 좋다.
냄새나? 냄새 안 나는데?
냄새나.
야.
신고 들어가요. 동네에.
<laughs> 미친, 꽃 다른 여자 나왔다, 나타났다고?
정신 나간. 자, 우리 갑시다. 안동 가요, 안동?
안동.
안동.
여보.
도동이 안녕. 안동 가자. 레오맘님. 아, 여기가 아니네. 도동아. 아이고, 도동이 힘들어요. 도동이, 우리 안동 임보처에 왔습니다. 도착했어요. 조금만 기다려.
네.
안녕.
안전하고, 이건 도동이 후처치 약이에요.
아, 지금
저녁에 먹여주시면 되거든요.
저녁만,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지금
녀석은 괜찮으실 거예요. <laughs>
지금 뭐 아직 무슨 치료 받은 거예요?
사랑치 후처치. 오늘 저녁 그냥 밥 드시고 약은 내일 아침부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먹을 것 같아서.
배변 훈련은 안 돼 있는 거죠?
패드에다가 잘해요.
어, 패드에다가.
네네.
도동이 안녕.
에이야.
도동아. <laughs> 잘 지내? 레오맘님.
네.
오늘도 1박 2일이네요. 그죠? 1박 2일 코스로 어제 하루 자고 여기는 대구입니다. 대구에 왜 오셨나요?
대구에서 우리 말티즈 아이를 데리러 왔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 좀 폐암으로 병원에 입원을 하시고 더 이상 아이를 키울 수 없는 상황이 되셨나 봐요.
아이고,
그런데 그 아이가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빈집에서 혼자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빈집에서 혼자서.
그래서 이제 가끔 들려서 밥 주시고 좀 뭐 물하고 이런 거 주시나 봐요. 챙겨 주시나 봐요.
다른 분이.
안타까운 사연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맞습니다.
말티 아이 구조하기로 하신 거예요?
네.
아이고, 딱해라. 빈집에서 혼자서. 딱해라.
아이고.
상황이 참 안타깝네요.
그쵸.
안녕, 안녕.
아이고, 이 먼 길 해가지고 오시래서 미안합니다. 늘 바쁘신데.
<laughs>
자, 반가워.
이제 김제 가시는 길이에요?
네, 안녕.
전주로 일단.
아, 전주에.
네네.
아.
아이고, 안녕.
안녕.
으야, 반가워.
이거는, 그래, 우리 애를 내가 이 아도 그다도 주는데, 우리 애가 이렇게 공격을 전에도 이 다리를 다쳐가지고, 우리 애 있는 애가.
누가,
걔가 질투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요번에도 계속 집에도 못 데리고 혼자 있고 이랬습니다.
아,
안 그러면 막 좀 그다줘도 되는데, 제가 좀 그래.
네네네.
얘도 유기견 그건데, 한, 예, 유기견에서 그,
아, 원래 유기견이었어요? 아,
안녕?
친척분이 데리고 한
예.
음,
4년? 키우다가 그 몸이 저래 되는 바람에, 그래, 아이고, 또 할 수 없이 그래, 보호소 가야 되는데, 아이고, 그거 하지만은, 그래도 이래 좀 잘 홍보해가 좀 보내주고 있어.
자,
아이고, 입양에 가야 될 건데.
안녕. 안녕.
아는 순합니다. 이래, 막, 그거, 뭐, 이래, 뭐, 사람 좀 오면 약간 짖다가도 그만하면 그만하고 순한 아이인데.
음, 음.
근데 좀 그거 뭐고, 얘가 좀 재빠릅니다. 그래서 조금 문구도 열 때 조심해야 되는데 조금 빨리 예, 재치게 나가는 이 스타일이라 가지고 좀 신경이 쓰인다.
아, 조심해야 되는. 아, 빠르게 나가버리는구나. 음, 음,
예. 그래, 몰라, 나이는 한번, 이는 좀 그래 나이 그런데, 나이는 한 7, 8 정도, 예, 추정하고 있습니다.
좀 되는구나.
예.
어, 중성화가 안 돼 있나요?
다 돼 있습니다.
다 돼 있어요?
중성화도 돼 있고, 얼마 전에 한 10일 전에 그 사상충도 이 약이 먹였는데 혹시 싶어 그래도 검사 다 해봤는데 이상은 없고, 예.
아, 네네. 어, 아, 사상충 검사도 하셨어요?
예, 검사도 다 했습니다. 균이나 혹시 이런 거 다 해봐가 이상은 없습니다.
아, 네네.
자,
어, 접종도 다 돼 있나요?
예, 예.
아,
접종은 아마 그
네, 금방 나갈 거예요.
유기견 센터에서 모르겠으면 그때 다 했는지, 그때도 막 그 집은 검사 다 하고
다시 해봐야, 다시 해야죠.
음, 다른 애랑은 잘 지내요?
들르기는 들르던데, 예. 아, 잘 사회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얘는? 아, 어, 네네네네.
근데 우리 애가 좀 워낙 질투가, 걔하고 그래서 얘는 어디 가도, 예, 맞아요.
음, 음, 네.
그거 하지도 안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 혹시나 염치 없지만은, 그 촌에 묶인 데 말고, 가정집에 사랑받고 산책을 좀 좋아합니다.
<laughs> 음, 네.
좀 받고 살았으면, 예. 그래, 홍보 좀 많이 가 좀 갔으면 싶은데, 몰라, 레오마님은 늘 잘 보내시길래, 아이고, 예, 아이고, 부탁드릴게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산타야, 오이, 무서워.
괜찮아, 산타.
괜찮아. 우리 산타 멀미도 안 하고 얌전하게 잘 가네. 졸린가 보다. 좀씩. 산타.
내가 여기 사놓을게, 여기다.
네.